여러분 안녕하세요. 셀레버티비 셀레브입니다. 오, 이게 벌써 나오면 안 되는데. 네, 오늘 새로운, 새로운 럭키블록이 나왔죠? 네, 제가 거기 있는 아이템을 하나 가져와 봤는데 이게, 이게 여기, 이건가? 어이 뭐야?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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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아, 이것도 새로운 아이템인 것 같은데 뭐지? 우와, 와, 엄마 이게 뭐야? 이렇게 보냐? 우와 씨, 방금 뭐였냐? 네, 어쨌든 이런 것도 생겼고요. 이건 뭐냐? 어? 아, 이건 아니네요. 이건, 이건 아니에요. 이건 아니에요. 아니, 다른 아이템을 가져와 버렸네. 실수예요. 죄송합니다. 여기서 광선검도 새로 생겼고요. 실험해보고 싶지만 지금 사람이 없으니까. 네. 아, 이것도 새로 생겼어요. 에메랄드 그 생성기 같은 거. 활 쏘면? 네, 이렇게 나오죠. 그리고 이거, 이게 더 대단한, 이게 더 좋을걸요? 오! 운석이다. 도대체 어디까지? 이러다 사람 죽어! 존나 위험한데 이거. 아저씨 안녕히 계세요. 네. 일단 이거 한번 까보죠. 아, 이게 또 나왔네. 에메랄드 생성기가. 어, 뭐야? 아니, 돌이네요. 또 똑같은 게 몇 개야 이게 도대체. 아니, 도대체 몇 개 나오는 거야 이게. 이거 한번 다른 아이템도 한번 꺼내보겠습니다. 아직 뽑지 못한 게 있던 것 같은데. 분명히 나 아까 그거는 여기, 여기서 나오는 아이템이 맞는 것 같은데. 잠깐만요. 탑 쌓고 오랜만에 탑 좀, 탑 좀 쌓아보자. 탑 좀 쌓자. 탑 쌓기. 탑을 쌓으면은 제가 못 뽑은 아이템들 나올 수 있으니까 일단 가봅시다. 간다! 내 못 뽑은 아이템이 왜 이렇게 안 나오는 거냐? 끝이야 이게? 아이템들이 끝이라고? 아, 그리고 여러분, 이거 그냥 평범한 블랙홀 같죠? 하지만 오, 마지막에 그냥 점점 커지죠? 펑! 네, 이런 새로운 기능이 생겼습니다. 벌써부터 에메랄드 갑바가 에메랄드 생성기가 너무 넘쳐나는 것 같은데 이거. 오, 슈즈다. 슈즈도 슈즈 블록까지 나왔네 같이. 에메랄드 생성기가 도대체 얼마나 많은 거야 이거. 감당이 안 되네 이거. 바로 에메랄드 갑바 완성. 그리고 일단 저기 있는 슈즈 블록 좀 까볼게요. 럭키블록 탑을 쌓을 수 있다 이제 나는. 자, 이제 멈추고 맛있게 냠냠냠냠냠. 좋은 게 없어. 아 맞다, 나 뭐하는 짓이냐 지금. 이거 실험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네, 어쨌든 이 에메랄드 생성기라고 해. 일단 에메랄드 생성기라고 할게요. 저 영어를 못, 읽- 못 읽어가지고 일단 에메랄드 생성기 생겼고요. 이게 럭키블록 이름이 영어라서 모르겠다. 이따 번역해봐야지. 우주 행운블록?